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근육 빠지지 않게 단백질 챙기고 계신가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몸이 으슬으슬하고 기운이 빠진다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나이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질환 중 하나가 근감소증 그리고 골다공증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하나가 오면 다른 하나도 따라오기 쉬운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근육은 지키고 뼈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 알려드릴 이 한 가지 식품, 계란보다 무려 10배 이상 더 많은 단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근육량을 늘리고 골다공증까지 예방해주는 정말 기적 같은 식품입니다. 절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식단에 넣어보세요. 우선 우리 몸의 근육은 30세 이후부터 매년 1%씩 감소한다고 해요. 특히 60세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감소하기 때문에 이대로 방치하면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게 되죠. 문제는 근육이 줄어들면서 동시에 뼈 건강도 망가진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근육은 뼈를 지탱해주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즉, 근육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골다공증 위험도 덩달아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단백질 보충을 위해 계란, 닭가슴살, 두유 많이 드시잖아요? 물론 이 식품들도 좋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음식은 단백질 함량이 무려 10배 이상이나 높다는 사실, 바로 건조한 황태입니다. 자, 여기서 집중. 황태는 말려서 수분이 빠지면 영양소가 농축되는데요. 그중 단백질 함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100g 기준으로 보면 삶은 계란은 단백질이 약 12g인데 비해 황태채 100g에는 단백질이 무려 81g이나 들어있어요. 거의 순수 단백질 덩어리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황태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높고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중요한 류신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근육의 분해를 막고 합성을 촉진하는 데도 탁월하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황태에는 칼슘과 인, 마그네슘 같은 뼈를 강화하는 미네랄도 함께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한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골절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 따라서 근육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하루 한 끼에 황태를 꼭 넣어 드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황태는 말리면서 질긴 성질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냥 드시기보다는 부드럽게 조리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첫째, 황태국 추천드립니다. 특히 무와 함께 끓이는 황태무국은 소화에도 좋고 수분 보충도 되고 단백질도 채울 수 있어요. 기력 없을 때 한 그릇 딱 드시면 몸이 확 살아납니다.
둘째, 황태채 무침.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약간의 매실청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입맛 살리면서 단백질까지 챙길 수 있어요. 고기 없이도 정말 든든한 반찬이 된답니다. 셋째, 황태전입니다. 계란과 황태를 함께 부쳐서 드시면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최고의 단백질 찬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황태는 나트륨 함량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국물을 진하게 끓이지 말고 무염 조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통풍 환자분들이라면 황태나 기타 건조 어류는 퓨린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섭취 전 꼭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릴게요. 정리해볼까요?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을 동시에 막기 위해선 고단백, 고미네랄 식품인 황태를 식단에 꼭 포함하세요. 계란보다 10배 이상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근육량 증가, 뼈 건강 개선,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여러분, 단백질 부족은 나이 들수록 건강의 가장 큰 적입니다. 이제는 단백질 무조건 챙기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황태 한 끼 꼭 실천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따라사는 지혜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